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지지자 미미쌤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영어를 피해 다녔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영포자라고 하죠. 영어 포기자 출신입니다. 길을 걸어가다가 외국인하고 딱 눈이 마주치면 제발 나한테 말 걸지 마 하고 도망갔던 경우도 많았고요. 그 다음에 언제든 영어를 쓸 기회가 있다면 가만히 있으면 증가는 가니까 말을 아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기도 했어요. 저에게 딱 맞는 교수법을 갖고 계신 선생님을 만나게 되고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영어가 재밌어지고 영어를 꿈속에서 잠꼬대 하는 정도까지 몰입을 하게 되니까 1년 반 뒤에 영어를 가르치게 된 저로 바뀌었답니다. 대한민국 영어 왕초보 돕기 이 사명을 가지고 열심히 달려오고 있는데요. 제가 영어를 가르칠 때 처음 아예 기초부터 어느 정도 영어를 잘 구사하시는 분들을 가르쳐 볼 때 상대적으로 이 초보분들에게 더 마음이 가더라고요. 아무래도 저의 옛날 모습도 보이면서 아, 이렇게만 하면 좀 더 늘 텐데, 이게 더 좋은 방법일 텐데, 이런 게 좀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영어를 가르칠 때 정말 예전에 나와 같이 영어를 피해 다니고 못한 분들에게 희망이 됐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가진 지 벌써 9년이나 흘렀네요. 사실 하기 전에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면 저는 인플루언서도 아니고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정말 그냥 진심을 다해 주변에 있는 뭔가 이렇게 인연이 닿은 분들에게 에너지를 쏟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큰 플랫폼인 와디즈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하고 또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용기를 냈습니다. 그게 바로 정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사명 있잖아요. 이 사명을 가지고 있는 저가 이 플랫폼에서 단 한 명이라도 뭔가 이 희망의 이야기를 듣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결과가 어떻게 되든 꼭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용기가 생겼습니다. 영어 공부하는 방법은 진짜 많고 다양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선은 첫 번째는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내가 영어 공부를 할 때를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하지 마시고 평소에 내가 책을 읽는 사람인지, 내가 드라마를 넷플릭스 많잖아요. 디즈니 플러스 뭐든 이런 영상을 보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나는 체계적으로 하나하나 따지고 이렇게 분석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지, 그거에 맞춰서 영어 공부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초보분들은 어떻게 시작할지 더 막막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손잡아 주려고요. 그게 바로 21일 영어 챌린지입니다.
21일 동안 매일매일 영어랑 친해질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 7문장씩 던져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문장들을 흡수하면서 일상 속에서 영어랑 친해지는 것들의 그 경험들을 쌓아가다 보시면 아, 영어가 재밌구나. 그리고 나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거를 꼭 증명하는 기회로 여러분들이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모든 수업은 영포자를 위한 수업이에요. 그래서 내 실력이 너무 잘한다, 유창한다. 그러면 다른 선생님께 이렇게 중급반 아니면 고급반 하는 선생님께 가시면 되고, 저는 이 시간만큼은 영포자 아니면 영어 왕초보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어 프로그램이고, 이제 영어 챌린지고, 그 다음에 영어 수업이다 보니까요. 혹시 난 좀 영어를 할 줄 안다 하시면 그나마 찐하게 영어를 추천하고, 그렇지 않아도 다른 수업 선생님들도 좋은 분들 많으니까, 그래서 이 시간만큼, 이 챌린지 하는 시간만큼은 왕초보분들을 위한 시간이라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저랑 영어 공부하면 좋은 게 되게 많은데 라고 하기보다는 학생분들에게 많이 들었던 피드백인데요. 1번, 안전한 공간이다라는 느낌을 늘 받는데요. 왜냐하면 완벽하지 않아도 박수받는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한 공간에서 마음껏 영어를 구사하는 연습을 하고 싶으신 분들 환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혼자 한다는 느낌이 아니고 함께 한다는 그 지지와 응원을 서로 주고받는 게 너무 힘이 된대요. 이건 제가 하는 게 아니고 함께 해주신 분들이 만들어주신 분위기이기 때문에 제 덕은 아니고 함께 해주신 덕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안전한 공간에서 서로 박수받고 지지해주고 응원받으면서 함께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영어에 관련된 고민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한테 연락 주세요. DM 주셔도 되고요. 카톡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부분이 어떤 거일지 같이 고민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미미쌤 영어라고 치면요, 블로그도 있고 이제 인스타도 있고 많이 있으니까 여러 채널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편한 방식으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는 와디즈에서만 진행하기 때문에 특별 할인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쭉 와디즈 한번 보시면 되시고요. 11월 18일까지만 진행하고 결제는 11월 18일 이후에 말일날 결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이제 올해 12월 잘 마무리 같이도 하고 또 새로운 한 해인 2023년 같이 또 시작할 생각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곧 만나요. 안녕.